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사명감 속에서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길 부탁합니다. 뭘 가져야 되느냐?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로마서 9장 10장을 보았더니 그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행위에 있지 않아요. 행하는 데에서 의를 얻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행하는 자가 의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의를 얻기를 소망하지만 의를 위해서 행동하지만 그러나 행하는 자가 행하는 자의 능력으로는 의를 행할 수 없다라고 하는 한계 안에 있기 때문에 의롭지 못한 결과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인간은 죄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방식이 나와요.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행동이지요. 하나님이 행동하셔요. 하나님께서 행동하시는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옛날의 길이 아니에요. 전혀 새로운 길. 전혀 새로운 길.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라고 하신 그 길 위에서 인간이 발버둥을 쳤지만 불가능했어요. 그런데 전혀 새로운 하나의 길. 그 길은 이제 말씀하시는 이가 행동하는 자가 돼요. 예전에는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행동하는 우리가 각각 달랐죠. 각각 다르다 보니까 말씀하시는 자의 그 길에서 그분의 계명을 따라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말씀하시는 자가 이제 행동하는 자로 왔어요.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자가 행동하는 자로 왔으니까 행동할 수 있는 거죠. 가능해졌어요. 그러면서 그 이루신 그 말씀하시는 자가 행동하신 그 하나님이신데, 그게 예수님이시죠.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옛날에 우리가 행동하지 못했을 때 우리가 죄인으로 남아있는데 그런 우리들이 이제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말씀하며 행동하니 너희들은 믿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동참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오직 우리에게 행동해야 될 사명이 있었지만 그 사명은 이제 하나님께서 행동하는 자로 오셨고, 그래서 육신의 몸을 갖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몸을 갖고 행동하는 자로 대표성을 띠고 그 길을 이루시고, 그러고 나서 대표성을 띄었기 때문에 누구를 대표해야 되잖아요. 바로 우리 모든 사람들을 대표하되 믿음 안에 거하는 자를 대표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 의로움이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전혀 다른 길이죠. 그러나 똑같은 창조의 원리 속에, 즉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의의 원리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야 되지만, 그러나 방법에 있어서 취하는 길이 전혀 달라요. 예전에는 행동하는 방법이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믿음으로 행동하는 방법입니다. 믿음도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을 갖는 것도 뭐예요? 행동하는 거죠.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내 자신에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수용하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님이 주셨다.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믿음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야 됩니다. 믿음을 가졌은즉 하나님의 나라를 가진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믿음을 결코 포기하지 말아야 되죠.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믿음이라고 하는 게 참 신기해요. 믿음은 단순히 신념이 아니에요. 단순히 믿음은 동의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하나의 어떤 글을 읽을 때 내가 그동안 생각했던 거가 글 속에 있는 거예요. 어떤 저명한 어떤 문학 작가의 글을 읽다 보니까 그 글이 내 마음에 들어요. 정치적인 성향도 아니에요. 그래서 정치적인 성향은 뭐냐면 내가 원하는 어떤 방향이 있는데 그 방향에 있어서 어떤 정치인이 그거를 내 방향에 맞게 동의해주고 거기에 정책을 세웁니다. 그래, 저거야. 이것도 아니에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